지금 처음 보셨죠?
네, 처음 봤어요.
어떡해.
아,
아니, 나, 나 지금 뭐 이거 써야 돼 말아야 돼 막 그 생각만, 어, 나 정말 선생님 때문에 살았다 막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어, 쓰지 마세요.
아, 이거 버려.
미운 사람 주라니까.
<laughs> 미운 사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티에이징을 책임지고 있는 명탐정 레이첼. 그 중에서도 검버섯은 레이첼 아니겠습니까? 오늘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일타를 찍은 어드마이어 마이스킨 때문에 피부의 전문가이신 우리 의사 선생님, 피부뿐만 아니라 화장품까지 만들고 계시죠?
네.
예, 그러니 이거는 아주 오늘 분석, 분석, 분석 아주 조밀하고 세밀한 것까지 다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윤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은 한 가지 좋은 거는 성분이 그렇게 전성분이 많지는 않아요.
네.
사실 화장품의 전성분이 가짓수가 많은 게 피부에 별로 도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가짓수가 많다 보면 자기한테 안 맞는 성분을 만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잖아요.
음, 그렇죠.
예. 뭐 이 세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성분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어, 제가 이렇게 싹 마음에 들지는 좀 않았었던 이유가 뭔가 이렇게 각질을 자꾸 탈락시키거나 벗겨내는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어요.
네. 음. 네. 아, 이거 비타민씨도 각질 제거에 많이 쓰이는 거죠.
네, 그런 것도 그렇고 뭐 azelaic acid, 뭐 lactic acid 여러 가지 acid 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각질을 자꾸 벗겨내는, 그러니까 뭐 salicylic acid 같은 바하 성분도 있고 lactic acid가 아하잖아요.
예. 예, 예. 음. 네, 아하바. 음. 예, 예.
그러니까 아하, 바하가 다 들어있고 거기에 하이드로퀴논까지 있고 이래서 제 생각에는 정말 쓰고 싶으신 분들은 어떤 색소가 있는 부위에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써보시는 건 괜찮지만 그것도 사실 저는 아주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음. 음. 자, 각질 제거제네요.
그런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
하이드로퀴논이 아닌 다른 성분들 중에 더 퍼센티지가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각질 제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 전성분에 대해서 자세한 퍼센테이지를 써놓지는 않았어요.
네. 네.
그냥 근데 보통 저희가 전성분을 볼 때는 맨 앞에 있는 게 가장 많은 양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갈수록 적은 양으로 저희가 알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보면 첫 번째가 프로필렌 글라이콜이라는 건데 이제 일종의 보습제인데 사실 이것도 여러분들 많이 요즘 아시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은 아니에요.
네. 네. 어, 그거 아니면 또 안 사는 게 요새 트렌드잖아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삼 등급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 프로필렌 글라이콜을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이상, 이유는 생분해가 안 돼서 조금 잔류가 있어서 환경에도 별로 안 좋고 당연히 우리 피부에도 별로 그렇게 추천하는 성분은 아닌데 그게 일 번에 와 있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보습
나 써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검어서 없어진다는데, 네.
그러니까 보습제를, 보습을 해주는 성분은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근데 굳이 프로필렌 글라이콜을 가장 많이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
예, 예.
그게 첫 인상이었어요.
어? 네네.
두 번째는 보면 알코올 데나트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변성 알코올인데 이것도 그렇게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은 또 아니에요.
뭐야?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모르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평소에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예.
제가 화장품 브랜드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예.
근데 아마 제가 봤더라도 첫 성분에서부터 아마 걸렀을 확률은 좀 있어요.
음. 아, 예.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azelaic acid고, 그 다음에 보면 witch hazel수나 뭐 아쿠아나 이런 건 다 괜찮은데, 보면 azelaic acid, lactic acid, 이게 이제 아하죠.
네. 예, 예. 네.
그다음에 kojic acid는 미백 성분이 있는 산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뭐 주로 술을 발효할 때, 왜 일본에서 술을 발효하는 노동자들이 손이 굉장히 하얗고 깨끗하다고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네. 음. 예. 예, 예.
그때 이제 발견된 게 kojic acid거든요. 그리고 salicylic acid는 바하의 성분이고, 그다음 또 이제 알코올이 또 들어가 있잖아요.
아, 예.
어떤 알코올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은데 사실 알코올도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어서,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사실은 굉장히 이렇게 함량은 낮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맨 밑에 sodium hydro, hydroxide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건 약간 알칼리를 띠는 성분이에요.
예. 음.
근데 제가 이걸 왜 넣었을까 생각했더니 앞에 acid가 너무 많아서 약간 중화, 우리 피부가 원래 약산성이어야 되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조금 맞추려고 넣은 게, 넣은 게 아닌가, 예, 예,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만들려고? 예.
정확한 퍼센테이지는 잘 모르지만 일단 acid가 너무 많다. 거기다 하이드로퀴논도 있고, 앞에 쪽에 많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전 성분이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성분은 좀 아니다.
네. 네. 자, 이거는 선생님마다 개인차가 있으시잖아요.
음. 네, 그렇죠. 개인차가 있어요. 네.
그쵸? 어, 그런데 이 성분들이 모여서 정말 이게 드라마틱하게 딱 떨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건가요? 그게 가장 궁금한 거지.
그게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특히 검버섯이나 좀 얕은 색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피부가 흔히 표피랑 진피로 이루어진 거 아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표피에, 네, 표피 겉면에 이렇게 아주 얇게 있는 주근깨라든지 뭐 검버섯 이런 것들은 어차피 사실은 우리 각질이 탈락하는 주기가 있어요.
예, 띄워드릴게요. 예. 음, 예.
이십팔 일 주기로 이제 각질이 탈락을 하고 밑에서부터 새로운 세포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서 새로 각질이 되는데, 그거를 조금 더 빨리 해주는 역할은 있는 것 같아요.
이십팔 일. 예. 네. 왜 기미에도 표피에 있는 기미와 진피에 있는 기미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음. 기미는 원래는 표피 색소예요.
진피에 있는 색소는
그거는 표피하고 색, 진피 사이에 기저층이라는 굉장히 단단한 층이 있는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게 이제 좀 무너진 경우에, 그러니까 건강하지 않은 거죠.
예. 네네. 예, 예.
원래는 그 기저층 같은 경우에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게 무너져서 표피에 있던 기미가 밑으로 떨어진 거예요.
떨어진 거야.
예. 그러니까 원래 기미가 진피 색소라는 말은 솔직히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
오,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어, 예.
아니에요. 그거는. 네.
그러면 이게 기저층에까지 떨어지지 않은 기미나 검버섯과 잡티는 각질에 의해서 탈락이 될 수 있으니까 가능하다.
음. 그렇죠. 얘가 이제 자꾸 각질의 turnover 주기를 좀 빨리 해주는 성분들이 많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각질층에나 거기를 포함하고 있던 세포는, 아니, 색소는 이렇게 떨어져 나갈 수 있는 확률은 있죠.
떨어져 나가죠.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스카치 테이프를 검버섯에 붙였다가 뗐을 때 이렇게 떨어져 나갔다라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네. 근데 그때 봤을 때는 제가 어, 너무 흥분해서 <laughs> 진짜 너무 흥분한 나머지 와, 짱이다, 짱.
네. 음.
그러면 이게 이십팔 일 주기를 앞당겨 가지고 각질이 탈락되고 탈락되고 탈락되면 그러면 이게 이 안에 있는 살이 내 새 살이 돋아나고 건강한 피부가 나야지 이 기존하고 차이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사실 환자분들에게 각질 제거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들었어요. <laughs> 선생님 싫어하신다고.
흔히, 네, 흔히 말하는 각질이 요즘 굉장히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피부 장벽이에요.
예. 음. 피부 장벽을 보호해야죠.
어, 근데 각질은 없애고 싶어 하시잖아요.
예.
똑같은 앤데.
그러네요.
음, 그 각질이 예전에는 그냥 하나의 때처럼 인식이 되기도 하던 시절도 있었어요.
음. 네네네.
그런데 그게 이제 피부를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피부 장벽의 역할을 한다는 걸 알고서는 어, 이제 피부과 선생님들도 각질의 중요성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시고 그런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음. 예, 예.
그냥 건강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뭔가 반짝반짝하고 매끈한 피부를 가지기 위해서 이런, 예, 화장품이나 뭐 그런 걸 쓰는 거는, 그리고 예를 들면 뭐 필링을 하-, 자주 하신다든지, 예, 화장솜에 토너를 묶어서 닦아, 묻어, 묻혀서 닦아내신다든지 이런 거는 정말 피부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렇죠. 예. 아, 어, 예. 음. 음. 그러니까 전반적인 각질을 안 하되 저희 같이 정말 정말 이거 평생 스트레스거든요.
네.
근데 이게 탈락된다니까. 근데 제가 의구심은 한국에도 이와 같은 성분 가진 뭐 크림이나 연고가 있지 않나요?
네. 있죠. 네, 보통 이제 피부과 선생님들이 처방하시는 뭐 멜라논 크림 같은 경우에 어, 하이드로키논, 트레티노인, 그다음에 이제 뭐 약간의 이렇게 스테로이드, 예, 있는데, 아니면 또 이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처방전에 굳이 필요 없는 도미나크림.
예, 예. 스테로이드. 예. 예, 까만색.
네, 네.
예.
근데 이제 도미나크림 같은 경우는 하이드로키논 자, 단일 제제예요.
사 퍼센트.
네. 근데 이제, 어, 거기에 대해서 약간의 이제 그 걱정은 갈변, 그러니까 오히려 색소가 더 진해질 수 있는 확률이 없지는 않은데 사실 굉장히 임상에서 봤을 때 건수는 굉장히 미비한 편이거든요.
예. 예. 그럼 그게 떴어야지 왜 이게 떴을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전성분이 조금 너무 강한 애들만 다 모아놨다.
그러면 더 안 좋은 거네요.
매우 주의해서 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매우 주의하되 쓰면 이렇게 정말 떨어져 나갈 수 있는데, 전 그게 그 다음이 궁금해. 그 다음에 떨어져 나갔을 때 새살이 돋아나고 어, 이게 내 피부와 같이 피부 톤으로 딱 이루어질 수 있는지.
그거는 가능한데 사실은 어, 이걸 바른 자리가 좀 붉어진다든지 이런 하이드로퀴논 제제나 뭐 이런 거를 이렇게 각질을 제거하고 색소를 제거하는 화장품을 쓰실 때는 정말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돼요.
네.
안 그러면 더 진해질 수가 있어요.
이게 다크서클에도 발라도 된다고.
다크서클은 어, 그런 기미 같은 색소랑은 완전히 다른 거라서 쓰시는 direction에도 눈 주위는 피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니, 기미 같은 경우, 검버섯 같은 경우 다 눈 주변에 있지 않아요?
네, 눈 주변이나 광대 쪽에 있는 경우가 많죠.
광대. 예, 예.
네.
근데 정말 여기 눈 주변에 쓰지 말라는 게 정말 안 좋은 애들이 많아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자극되는 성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눈 주변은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다크서클 같은 경우 굉장히 가깝잖아요, 눈에.
응. 예, 예.
근데 뭐 조금 떨어져 있는 광대 같은 데다 아주 소량을 바르시는 건 괜찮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피부과를 가서 레이저를 하시는 게 <laughs> 낫지 않을까.
어. 예.
왜냐면 요즘
그래서, 그래서 저는 어머님들 이해하는 게 레이저 쏘러 가면 비싸고, 그리고 한 번에 안 된다.
네. 아, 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저희 남편이 폭망했거든요.
아, 네, 네.
그거 하고 진짜 더 까매졌거든요.
음, 더 진해지셨어요?
예.
네.
그런, 그런 이유로 안 가셔서 이런 제품을 선호하시는 거고, 피부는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후처치가 중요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도미나도 안 바르는 거고, 그, 그래가지고 좀 떨렸던 건데, 이건 그러면 더 리스크가 많은 크림이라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주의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밤에만 바르시고 딱 불 끄기 전에.
불 끄기 전에요?
네. 그러니까 이걸 바르시고 사실 뭐 하이드로퀴논 이 퍼센트라서 조금 낮기는 한데 농도가 뭐 이런 티비를 보신다든지 스마트폰을 요즘 주무시기 전에 많이 하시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런 게 별로 좋지는 않고, 그거는 이제 뭐 멜라논 크림이나 도미나 크림 쓰시는 분들에도 제가 항상 해드리는 말이긴 한데, 그리고 낮에도 항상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여러 번 덧바르, 한 두세 시간마다 덧바르셔야 되는데 사실 생활하시다 보면 그게 쉽지는 않거든요.
네네. 예. 어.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화장품을 어, 깨끗해지려고 쓰시지만 오히려 더 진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레이저를 오히려 더 권해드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한국에서 살 수 있는 도미나나 아니면 멜라닌 크림보다 더 안 좋은,
네. 좀 자극이 될 수 있는 피부에.
그것보다 조심하시네요.
<laughs> 너무 산 성분들이 많아서, 그리고 변성 알코올이나 프로필렌 글라이콜 같은 경우는, 근데 제가 이렇게 화장품을 개발을 하다 보면 유럽이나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어떻게 보면 규제가 좀 느슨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어, 아, 어. 네.
제가 뭐 유럽에 되게 유명한 뭐 피부과에 들어가는 브랜드 제품들, 그다음에 이제 미국에 되게 유명한 제품들을 사실 뭐 입소문이 돈다 그러면 다 사서 보는 편이거든요.
음.
써보고 성분을 보는데 깜짝 놀랄 만한 성분이 들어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열광했던 게 너무 드라마틱했고, 그리고 바로 시키면 저 직구 막 이거 귀찮지만 그거 통관번호만 있으면 집 앞에 바로 갖다 주잖아.
네. 음, 맞아요.
그쵸?
요즘에는.
예, 요즘에는.
음.
그러니까 병원 가면 민망한 경우가 좀 있어요.
네.
뭐, 뭐를 해도 해야 될 것 같고, 선생님이 하지 말라면 다른 병원을 또 찾아서 정말 끝내는 스티바에이도 처방을 받으시고 막 그러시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스티바에이 때 남긴 댓글을 봤을 때 어머님들이 뭐라고 했냐면, 가면 스티바에이를 처방을 안 해주시고 뭐를 레이저면 뭐면 하라고 하는 게 너무 싫다.
음, 네, 네.
이, 그때 나왔던 선생님과 같은 분을 찾기가 힘들다. 또 상처받고 싶지 않으니까 저한테 처방전을 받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그렇죠. 대리 처방은 안 되죠.
그거는 대리 처방을 안 된다 해서 이렇게 워워 시켰던 적이 있는데, 이거를 해외 직구라 어머님들이 너무 불편해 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를 저희 오늘도 전화가 왔는데 거기 이거 파냐고, 저희 이거 판매처가 아닌데도 얼마나 사고 싶으시면 제 마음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면 이 성분하고 아유 뭐 얘가 깎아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나쁜 성분이 많아.
음.
그래도 난 정말 세월의 흔적을 지우고 싶어.
레이저 말고.
레이저 말고. <laughs> 그랬을 때 이거와 정말 유사한 성분의 어, 처방전 말고 집에서 띡띡띡띡 눌러서 살 수 있는 화장품이며 뭐 크림이며 제품명 말씀해 주셔도 돼요. 저희는 뭐 그거를 팔려고 하는 게 아닌 거를 다 아시니까.
음, 네.
그리고 그걸 파, 안 파시잖아요, 그 제품.
안 팔죠. <laughs>
<laughs> 싫어하시는데 그 제품 동일한 제품이 있을 리가 없으니까 편하게 이 동일한 게 있다.
네. 음, 만약에 정말, 어, 사용법을 잘 지키실 수 있고,
두두두두두두. 네. 바로 잠, 불 끄기 바로 전에 딱 바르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자외선 차단제도 이렇게 대낮에 열심히 바르실 수 있고, 네, 네, 네.
두세 시간 텀을 주면서 계속 덧바를 자신 있고.
네, 네. 그리고 너무 욕심내서 쓰시지 않고 소량씩부터 사용하실 수 있다면, 이제 요즘 그 바이타민 A가 화장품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네. 어? 네.
그러니까 그전에는, 어, 그게 이제 처방이 있어야만 살 수 있었는데, 네, 그렇죠.
스티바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화장품에 그 레티놀, 정확한 말하면 레티날 성분인데, 예, 어차피 피부에서 이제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런 화장품도 있고, 또 아니면 뭐 도미나크림, 어, 저 같은 경우는 도미나크림 아주 나쁘다고 생각하는 입장은 아니에요.
오, 그래요?
왜냐하면 갈변할 수 있다라는 연구는 있지만 지난 오십 년 동안 그 케이스가 굉장히 미미해요.
음.
건수 자체가. 예.
오.
근데 물론 효과는 트레티노인이나 스테로이드가 조금 섞이면 훨씬 더 그 하이드로퀴논 단일 제제보다는 효과가 더 빠르다는 연구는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대부분의 피부과 선생님들이 멜라논 크림 처방을 하시는데, 나는 또 굉장히 소량이지만 스테로이드를 얼굴에 바르는 건 싫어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예. 스테로이드. 예. 예. 예.
그래서 네네네.
요만큼인데도.
그런 경우에는 저도 또 이제 좀 설득을 하다가 그냥 하이드로퀴논 제제로 권해드리기도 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서 검버섯, 기미, 잡티가 통틀어서 다 효과가 있다라고들 하는데, 이 제품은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것들을 없애는데 가장 유용한 제품일까요?
네. 음, 네. 아무래도 가장 위층에 존재하는 색소겠죠. 그러니까 표피도 한 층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표피도 여러 개의 층으로 되어 있는데 그중에 이제 가장 위에 있는 뭐 주근깨라든지 아니면 검버섯도 이렇게 좀 얕게 있는 검버섯 이런 데가, 예, 그런 데 좀 더 효과가 있을 것 같고, 뭐 기미 같은 거를 없애기에는 아마 조금 역부족이지 않을까 싶지는, 그러니까 표피에는 있지만 완전히 겉면은 아니에요.
네네. 주근깨. 예. 떨어지지 않은 검버섯. 네. 음. 힘. 기미는 어디에서 존재하고 있나요? <laughs> 네.
네.
아, 그러면 정말 검버섯을 없애기에 괜찮은 제품이네요. 정말 잘 쓰면. 근데 도미나 크림도 잘 쓰면 걔도 정말 좋은 크림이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별로 제가 좋아하지 않는 성분이 있는 거를 굳이 직구까지 해서 쓰실 필요가 있느냐는 거죠.
접근 가능하고. 이거를 쓰려면 아예 도미나 크림은 정말 잘 사용을 해라.
그렇죠. 아니면 전문가 선생님이 처방해 주시는 뭐 멜라논 크림을 쓴다든지, 네, 그게 낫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어. 예. 아, 사신 분들이 너무나 부푼 마음으로 사셨으니까 바르고 싶은데 이제 시작할 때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이 넓은 부위에도 사용해도 되는지.
네. 음. 아주 소량으로 얇게 펴서 바르셔야 되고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뭐 따가움이 있다든지 그쪽에 피부가 붉어진다든지 하시면 양을 더 줄이시던지 아니면 좀 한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만 바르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고, 그래도 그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저는 그냥 그만 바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스티바 A 크림 주의사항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피부에 그 스티바 A에 있는 비타민 A도 그렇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레티놀, 레티날, 그다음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도 결국은 각질을 탈락시키면서 그 세포가 색소가 이렇게 없어지게 하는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그런 모든 류의 화장품들은 욕심내서 바르시면 안 돼요.
예.
그러면 피부 장벽인 각질층이 홀랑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검버섯이나 기미, 잡티는 안 바르는 게 나은 건가요?
아니면 정말 그 포인트에만 면봉으로 아주 소량 콕 찍어가지고 바르시는 정도로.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데 콕 찍을 수 없이 그러면 면봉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넓게 이제 흔히 우리가 지도형이라고 하는데 그런 색소에는 정말 처음에 이렇게 깨알 정도, 쌀알 정도만 해서 다른 보습제랑 좀 섞어서 살짝 아주 엷게, 옅게, 예, 얇게 바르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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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아, 제가 스티바 크림을 그렇게 바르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이 성분들은 유통기한이 중요한 건가요?
그렇죠. 모든 화장품은 개봉하기 전에 유통기한과 개봉 후에 유통기한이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은 저는 뭐 유통기한을 떠나서 한 이, 삼 개월 바르시고 효과가 없으면 더 이상 바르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네. 음, 그, 이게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제품은 효과가 떨어진다라는 말을 제가 들었어요. 요 제품이.
네.
근데 그런가요?
제 생각에는 뭐 유통기한 안에만 쓰시면 사실은 이거를 뭐 이렇게 장기간 쓰시는 제제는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굳이 유통기한이 임박하신 거를 쓰실 필요는 없으시죠.
음, 음. 음. 왜냐면 이게 직구다 보니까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기간이 임박해서 오는 제품이 싸지 않냐라는 소리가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많이 효과가 떨어지나요?
음. 근데 굳이 그렇게 임- 마감 임박한 거 직구까지 해서.
<laughs> 요게 근데 저는 정말 그런 거 안 따지고 모르고 너무 사고 싶은 마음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질렀던 거죠.
네. 음, 네.
중간 가격으로 제가 사만 얼마대에 샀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보시면 이십이 년 일월까지, 그죠?
네, 네, 네. 네, 네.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까지 맞죠? 예, 예. 요 정도는 충분한 후, 어.
네, 아주 훌륭해요. 유통기한만으로 봤을 때는.
어, 그러면 유통기한은 오는 건 신경 안 써도 되고, 선생님 계속 쓰지 말라고.
네. 네, 안 쓰세요.
<laughs> 미운 사람 두라고.
<laughs>
<laughs> 근데 정말 쓸 거야. 쓸 거면 뭐 열흘에 드라마틱하게 딱 떨어지면 너무 thank you인데 이게 계속 있어. 근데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발랐을 때 어느 정도까지 발라도 되나요?
어, 일단 색소가 어느 정도 없어지면 중단을 하시는 건데, 이거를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렸던 멜라논 크림이나 도미나 크림도 저는 한 이, 삼 개월 정도는 잘 바르라고 추천드리지는 않는 편이에요.
예. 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렇게 각질을 탈락시키는 제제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선생님에 따라서 한 사, 오 개월까지 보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저는 뭐 그렇게 한 세 달 정도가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음. 예, 예. 음. 예. 세 달. 그럼 제가 한 이십일 일 삼 주 프로젝트로 발라보면 어떨까요? <laughs>
발라보세요. <laughs> 그 정말, 정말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시고 소량만 하실 때.
아, 선생님. 어, 어, 왜 선생님 좋은, 예, 좋은 크림 바르면서 내 피부의 장벽을 다른 애들은 보호를 잘 하면서 이렇게 발라보고 정말 이십 최장 삼 주 프로젝트를 했는데도 안 하면 그때서는 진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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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조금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죠.
음, 아.
그러니까 물론 좀 흐려지거나 뭐 정말 완전히 탈락되면 더 좋은 거고, 약간 흐려지는 것만으로도 어쨌든 효과는 있는 거잖아요.
어, 예, 예. 그, 그 효과를 바라고 지금 난리 난 게 아니야.
음,
다들 스카치 테이프로 딱 뛰기를 원하는 거지.
근데 모든 색소가 화장품으로 그럴 수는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표피층도 여러 층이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아주 겉면에 있는 세포였을 거, 색소였을 거예요.
하, 예. 음, 음. 근데 여기서 또 이게 떨어질 기미가 이렇게 보였을 때 강제적인 탈락을 시키는 거잖아요. 표피 탈락을.
네, 그렇죠.
그럼 그건 또 피부에 자극을 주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게 또 재생되는 게 더 더디고 힘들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재생을 위해서 진피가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이, 그러면 또 늙고, 그러면 얘가 떨어지려고 했을 때, 어, 스카치 테이프는 하지 말아라.
늘죠. 그거는 이제 그분이 아마 좀 전후에 어떤 드라마틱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신 것 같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은 건 아니죠.
음, 네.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기미가 보였을 때 사우나 가서 자연스럽게 탈락시키는 건 어때요?
사우나 가시면 안 되죠. <laughs>
<laughs> 아, 이거를 바를 땐 사우나를 가면 안 돼요?
네, 그런 아주 뜨거운 열이라든지 잘 직사광선에 바로 이렇게 노출되는 건 피하시고, 만약에 탈락을 시켜주고 싶으시면 아주 부드러운 필링제나 스크럽제로 살살 이제 뭐 그렇게 해서 한번 떨어뜨려 보실 수는 있는데, 그 만약에 정말 이게 그렇게 탈락 효-, 색소의 탈락 효과가 좋다면 저절로 조금씩 부스러지면서 아마 떨어질 거예요.
예, 예. 어. 아. 예.
네.
들으셨죠?
네.
테이프 안 되고요. 사우나 가서 푹 불겨가지고 탈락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예, 그러면 저랑 일일이에요, 시작이에요 했을 때 이게 있으면 너무 감사한데 없는 분들은 도미나 크림으로 같이 시작을 해도 되는 거죠.
네, 도미나 크림이나 혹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처방을 받고는 게 괜찮으시다면 멜라논 크림.
예. 예. 멜라논 크림 이렇게 같이 스타트 해가지고 이십일 일 프로젝트로.
네.
제가 전에 오케이를 안 받았는데 이때 지금 말하면 거절을 못 하실까 봐 저 오늘 대부분의 질문을 드린 것 같은데 또 피부마다 다르잖아요.
네. 네, 네.
궁금한 것도 또 다르시잖아요.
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거나 이렇게 와서 궁금하신 분들이 남기는 질문 제게, 저의 얕은 지식으로 알려드리면 큰일 나잖아요.
음. 네.
그거를 댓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정말요? <laughs> 어머, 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요즘 시대에서 의사의 역할이니까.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실은 정말 선생님이 유튜브 채널도 없으시고 이렇게 나와서 예, 이렇게 되게 쑥스러워하시고 병원 홍보도 안 하시는 선생님이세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 오케이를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달리는 댓글 부탁드리고, 어머님들 저도 정말 실수할 뻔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충분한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정말 조심해서 하려 합니다. 어, 굳이 정말 나는 햇빛에 많이 노출돼. 그러면 하지. 밭일 이렇게 막 뜰 가꾸시거나 이런 분들이 시작하면 어, 저희 남편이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였거든요.
아니면 운전 많이 하시는 분. 네.
그러시는 분들은 저랑 시작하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예, 여러분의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이렇게 더, 검버섯을 위해서 파이팅하는 명탐정 레이첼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명탐정 레이첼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